저는 그 사십억은 제가 천억 넘게 일 년에 천억, 사 년 동안 사천억 넘습니다. 벌어들이기 위한 수수료 정도로 애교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십억 정도는 애교로 봐달라는 밉상 김태우 후보. 무개념의 끝은 어딥니까? 패륜적 오만방자함이 하늘을 찌릅니다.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의 무개념 밉상 발언이 추석 밥상에 올랐습니다. 일 년에 천억 넘게 벌기 위한 수수료로 사십억 정도는 애교 있게 봐달라는 김태우 후보의 망언에 국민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차피 안 될 선거 막 나가기로 작정했습니까? 강서주민은 지역 발전을 위한 일꾼을 뽑으려면 수십억의 추가 수수료를 내야 합니까? 선출직 공직자를 뽑는 자리에서 어떻게 이런 무개념 막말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